예, 오셨다가 뭐 실망하시고 또 어떤 분은 항의까지 하세요. 아니 왜 안 받냐 이걸 어디다 쓰냐 그러면.
작년에 저희가 조금 매출이 높았습니다 하고. 그럼 그걸 이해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 이해 못하시는 분도 많아요. 아유, 그게 뭐가 문제인데 이렇게 얘기하시죠. 아, 제가 더 답답하고 화가 나는 거죠. 그걸 왜 그렇게 만들었는지.
이게 쉽게 종식될 것 같지 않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재난지원금이 이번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또 앞으로도 뭐 이렇게 가능성이 또 있잖아요. 그때까지 본다면 저희가 상대적으로 많이 피해의식을 가질 수밖에 없죠. 전화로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고, 식사를 하시고 재난기본소득 카드를 내 가지고 안 되니까 왜 안 되냐고 이제 항의하시는 분도 계시고, 좀 황당해 하시는 손님도 계세요. 아주 영세업자나 저희 같은 소상공인이나 어렵긴 마찬가지예요. 전년 대비 매출이 워낙 떨어지고 또 계속 적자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한 달에 몇 천만 원씩 적자를 보니까 그거라도 아쉬운 거죠. 지역화폐를 쓸 수 있으면 적자를 조금이라도 좀 줄여볼까, 줄일 수 있지 않을까. 예. 저만의 욕심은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경기도에서 지역화폐를 하면서 저는 처음부터 모든 시군에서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다가 우리 본점이 오산에 있는데 오산에서는 된답니다. 오산시에서 풀어준 거예요.
네, 맞아요, 맞아요.
또 평택도 된다고 들었어요. 몇 주 전에 그렇게 들었는데 지금은 또 이래 차츰차츰 늘어서 6개, 7개까지 된다고 하니까 저희도 좀 기대를 하고 싶습니다.
올 초에 매출 절감을 많이 느꼈었는데 5월 달에 그 재난 기본소득 때문에 굉장한 그 혜택을 많이 받고 작년 대비 재정 적자를 많이 메꿔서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. 저희 안산시 같은 경우는 지금 10억 이상 그 매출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재난기본소득을 사용하게 해줬기 때문에 굉장히 이 손님들도 좋아할 뿐더러 이게 선택의 폭이 넓어졌잖아요, 손님들한테는. 그리고 또 많은 10억 이상 된 그 매장들이 그만한 또 혜택을 누릴 수 있어서 아무튼 뭐 서로 상생 효과가 있었지 않는가. 그래서 서로가 윈윈하는 차원에서 뭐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런 정책은 앞으로도 입원을 하면서 좀 참고를 했으면 좋겠다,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국가 재난이라는 거는 뭐 소규모만 피해를 본 게 아니고 뭐 10억 이상도 피해를 많이 봤기 때문에 굉장한 도움을 많이 줬고 긍정적인 효과가 있었던 거 아닌가.